여기는 서울에서 평점이 가장 낮은 식당 중 한 곳이고 저는 여기서 식사를 하고 5점 만점의 리뷰를 남길 겁니다. 유일한 규칙은 거짓말은 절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첫 번째 리뷰입니다. 포브스 선정 가장 빨리 망했으면 하는 가게 1위. 맛, 위생 비위, 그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레전드집. 음식물 쓰레기를 먹는 게 더 맛있었을지도. 먹고 두드러기까지 나는 레전드 가게. 평점 1점. 된장찌개가 좀 충격이에요. 새우탕도 아니고 된장 맛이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민물 새우탕. 평점 1점. 저는 바로 테스트를 위해 가게로 들어갔는데 특이했던 게 이른 시간부터 만석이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낡아 있었지만 직원분이 청소를 깨끗하게 하고 계셨고 위생은 깔끔했습니다. 돼지갈비를 시키자마자 반찬과 연탄불을 준비해주시고 고기는 초벌을 한 뒤 나왔는데 촉촉한 게 육질이 좋았습니다. 돼지갈비가 노릇하게 잘 익어서 빠르게 흡입했고 된장찌개는 건더기가 푸짐한 게 가성비가 좋았습니다. 먹는 동안 갈비가 다 익었길래 남김없이 뜯어줬고 그 다음은 제 리뷰입니다. 참, 이 영상에서 저는 다른 식당들도 테스트했습니다. 여기를 눌러서 전체 영상을 시청해보세요.